그 좋아하는 이유는 젊고 유능하고 참신한 국회의원, 그리고 똑똑하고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기 때문에 인정을 합니다. 그래서 장철민 의원은 저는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.
충청권 최연소 재선 의원이시잖아요. 저는 장철민 의원을 믿어요.
나는 그 의원님만 보면 웃음이 나오고 너무 좋아. 그래서 장철민 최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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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철민 최고! 사랑합니다.
장철민 화이팅! 꼭 당선되십시오.
저는 장철민 의원 믿습니다. 화이팅!
장철민 의원 화이팅! 장철민 국회의원님 화이팅!
장철민 국회의원 화이팅!